찬송가 384장입니다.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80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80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clears throat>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으로 요한이라 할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자 그 아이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따서 사가랴라 그렇게 지으려고 했지만 정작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습니다. 그때 말을 못하고 있던 이 사가랴의 입이 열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메시아가 오실 것과 또 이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할 선지자가 될 것을 예언하는데요. 본문 57절을 보시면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이 엘리사벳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인데 나이가 많았습니다. 물론 나이가 얼마나 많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에 출산이 불가능한 나이였다고 하니까 최소 50에서 60대는 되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하고는 친족 사이였는데 마리아는 이제 결혼을 앞둔 처녀 동정녀였으니까 아마도 엘리사벳이 마리아보다는 30에서 40살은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출산이 불가능한 나이에 엘리사벳이 이제 출산을 하게 되는 것이니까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누가 봐도 정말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그만큼 불가능한 상황에서 빛이 나고 있습니다. 한 가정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시작하여서 이제 이 긍휼이 나중에는 유대 이스라엘 사회와 온 인류를 위한 긍휼로 퍼져나가죠. 여러분 59절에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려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여러분 보통 유대인들은 이름을 이 가족의 이름을 따서 아이의 이름을 따라 짓거나 친족의 이름을 따라 짓거나 아니면 조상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짓는데, 여기서는 아버지 사가랴의 이름으로, 아마도 이 사가랴가 나이가 많으니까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라 그렇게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그렇게 이름을 지으면 이제 이름이 어떻게 되냐, 바사가랴. 바가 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사가랴의 아들 사가랴다라고 해서 바사가랴라고 불렀을 거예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자, 이 요한을 정확하게 발음을 하면 요하네스라고 하는데 그 뜻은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아들 없는 집에 아들이 태어나게 해주시고 또 이 아들이 나중에 커서 세례를 통해 회개와 은혜의 세례를 사람들에게 베푸니까 요한네스라 할 것이라. 그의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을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으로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왜냐하면 말을 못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보통 말을 못하는 사람은 귀도 어둡죠. 그래서 몸짓으로 물었는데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 사실 사가랴가 말을 못하게 된 이유가 아이를 가질 것에 대한 천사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인데, 아마도 사가랴가 말을 못하게 될 때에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이 떨어지는 즉시 말을 못하게 됐죠. 그 즉시 천사의 말을 아마도 이 사가랴는 믿었을 겁니다. 그리고 9개월 동안 아이가 어머니 배에서 자라는 동안 믿지 않았던 것을 정말 후회했을 거예요. 그래서 서판에다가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는데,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처음에 믿지 못함과 물론 지금은 믿고 있지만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답답함에 꾹꾹 눌려있던 감정이 말이 풀리는 동시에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터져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에 여러분, 우리는 평소에 잘 믿어야 됩니다. 꼭 어떤 사건, 사고와 아픔을 겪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감격하여 찬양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평소에 잘 믿어서 평소에 평안한 것이, 무탈한 것이 가장 좋은 겁니다. 그게 복이죠. 그래서 65절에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러니까 이런 기적 같은 역사를 옆에서 보니까 이건 정말 누가 봐도 하나님의 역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이를 낳긴 불가능하다 여긴 제사장 사가랴의 집에 한 아들이 태어나니까 이런 기적이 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면서 주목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역사가 나중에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며 외치며 세례를 베풀 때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세례 요한을 찾아오게 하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었거든요. 그래서 두루 퍼지게 된 이 소문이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 있다가 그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 와서 외칠 때에 그 세례 요한이 와서 외치고 있더라라고 하면서 한 번은 찾아와 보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67절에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먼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이제 하는 것인데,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다시 말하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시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셔서 영원히 주님 앞에서 성결과 의로 아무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실 것이다. 그런 예언을 한 것인데, 여러분 이 예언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래왔던 로마와 헤롯에게서의 해방이 로마와 헤롯 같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아서 구원의 뿔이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종신토록 하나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길 수 있는 진짜 구원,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의 왕권을 가진 강력한 메시아가 와서 로마와 이들의 바람대로 헤롯에게서의 해방시켜 줬다고 해도 성결과 의롭게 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가 이 땅에 남아있는 한 사실 두려움 없이 섬긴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 그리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구원의 뿔 메시아가 오시는데, 중요한 것은 그 길을 미리 이 아이가 예비한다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무엇으로 예비하고 또 그 예비한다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76절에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회개하여 죄 사함을 받는 것으로 그 길을 예비한다는 거예요. 그게 요단강에서 베풀었던 물 세례이고 그 물 세례로 회개하여 자복하는 자에게 죄 사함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을 우리가 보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죄를 겸손히 고백하고 죄 사함을 받는 세례를 그 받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여러분, 뭐 죄송한 말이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볼 때 그때 외모나 신분이나 출신이나 뭐 내세울 게 뭐가 있습니까? 뭐 참 보잘것 없었거든요. 예수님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고 빼짱빼짱 말라가지고 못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지목하여 말씀하였을 때 참 초라하게 보이지만 죄 고백과 죄 사함을 받는 세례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여 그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역시 겸손한 마음과 겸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들에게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세례 요한이 이런 길을 예비했다. 세례 요한이 예비한 길이 이런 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여기 돋는 해, 예수님을 두고 하시는 말씀인데 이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다시 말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는 우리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로다 하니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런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신 성자 예수님을 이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그의 길을 예비하는데 그 사명이 바로 물로 세례를 베풀어 회개하는 자에게 죄 사함을 받게 하고 그 죄 사함을 받은 겸손한 마음을 준비시켜서 비록 초라한 모습으로 오시지만 그 예수님을 겸허히 영접할 수 있도록 예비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80절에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리라. 자라서 심령이 강해졌을 때 빈들로 가서 살게 되는데, 여러분 아마도 그 에세네파라고, 여러분 그 유대 종파 중에 대표적인 이제 파가 바리새파, 사두개파 이 두 파인데, 이 외에도 에세네파라는 파가 있었고 또 할례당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에세네파는 이 철저한 율법 준수와 금욕적인 생활을 강조하는 공동체인데, 이들은 이제 자발적으로 세속 사회에서 분리되어서 어디로 갔냐면 광야로 갔습니다. 광야로, 빈들로, 특히 사해 근처에 가서 공동체 생활을 했는데, 이들은 뭐 장로들의 전통, 장로들의 유전 이런 것보다는 율법을 철저히 지켰고 정결의식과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강조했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세례 요한이 사명을 이루기 전까지 이 공동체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을 해요. 왜냐하면 혼자 살기는 어렵거든요. 학자들도 심령이 강하여졌을 때를 15세에서 많게는 20세까지로 보는데, 그렇게 늦게 갔다 하더라도 앞으로 10년에서 15년을 광야에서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힘드니까 아마도 에세네파 공동체에 가 있다가 사명을 이루기 위해 돌아왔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먼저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역사하시며 그분이 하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주님 앞에 회개하는 심령, 겸손한 마음을 우리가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여 올라가시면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것과 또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 사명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언제까지 지켜야 되냐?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오리라 하는 그때까지 지켜야 돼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그 말씀 앞에 회개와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마치 세례 요한처럼 세례 요한이 초림하시는 예수님을 준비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하여 오실 예수님의 길을 우리도 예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또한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였듯이 우리도 말씀하신 성경을 따라 믿음과 순종으로 재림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처럼 그 이름 요한이라 할 것이라 라고 했을 때 우리에게도 그 이름 그리스도인이라, 그 이름 작은 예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각자의 삶의 현장에 맞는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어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에 엘리사벳과 사가랴에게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하나님의 긍휼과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간구합니다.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회개하는 심령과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날 기독교인들을 참 싫어하고 미워하는 이 사회와 문화 속에서 특별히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 불러주셨사오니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옵시고 주신 사명을 깨닫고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매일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예배 선교 양육 훈련 교재의 기둥을 든든히 세워서 주님이 바라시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도록, 또 교역자와 당회원 중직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학교 교사들, 청년 리더십들이 말씀 교육과 영혼 사랑으로 무장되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육자와 교사들이 성령 충만함과 목자의 심령을 가지고 생명을 돌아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다음 세대를 위한 비전센터의 꿈이 구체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성령의 충만함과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